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니언즈인데요. 제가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또 악플이 달렸네요. 킹갓지덥님, 이분이 계속 저한테 악플을 달거든요. 여기서도. 네, 규칙은 규칙이니까 바로 신고할게요. 응, 네 신고. 희롱 또는 괴롭힘. 네, 이분 일단 신고할게요. 어쩔 수 없어요. 제가 잼민이란 단어 쓰지 말랬죠. 킹각지덕님, 제가 당하고만 있을 것 같죠? 바로 신고할 겁니다. 또 악플 단 거 있나? 뭐 여기까지만 할게요, 오늘은. 근데 계속 악플 다시면 저도 어쩔 수 없어요.